이천십삼 한국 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 오늘 두산 베어스와 NC 다이노스의 주말 삼 연전 두 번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종욱, 이 번 민병헌, 삼 번 김현수, 사 번 오재일. 올 시즌 노경은 선수가 삼 승 오 패 열네 경기를 소화했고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사사. 일 번 김종호, 이 번 모창민, 삼 번 나성범, 사 번 지명타자 이호준. 전국구 에이스가 돌아왔습니다. 엔씨 선발 손민한 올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삼 승, 승률 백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결정부로 던질 수 있는 볼을 던질 수 있지 않습니까?
낮은 공 걷어올렸습니다. 일 루 쪽 페어볼 선언, 뒤로 빠져나갑니다. 톱타자 이종욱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이 구 번트 자세, 투수 앞으로 돌아서서 삼 루 겨냥 자세. 하지만 멈추면서 타자 주자를 선택합니다.
오히려 전성기 때보다 볼은 지금 더 빨라 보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다시 높게. 양준욱 해설위원 말씀해 주신 대로 김현수를 상대로는 빠른 공 제구가 좀 높게 이루어졌습니다. 헛스윙, 방망이 헛돌아갔습니다. 삼진. 사 구 방망이 쪼개졌습니다. 내야 하늘에 높게 떴다 떨어졌습니다. 유격수 뜬공으로 처리되면서 잔루는 삼 루와 일 루. 특히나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여섯 개나 허용하면서 좀 실투가 많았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제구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예. 변화구 끌어당겼습니다. 삼 루수 글러브를 뚫고 지나갑니다. 선행주자 김정호 삼 루 밟고 홈까지 들어오지 못합니다. 자, 타자 주자는 그 사이를 틈타 이 루까지.
아, 예.
하지만 파울이 됐습니다. 바깥쪽 툭 갖다 밀어친 타구 유격수 직선타. 선행주자 두 명 움직이지 못합니다. 아, 낮은 공에 방망이 헛돌아갑니다. 바깥쪽 끌어당겼습니다. 삼 루수 정면 가다듬고 일 루로 뿌렸습니다. 자, 권희동을 삼 루 땅볼 아웃으로 물리치면서 잔루는 삼 루와 이 루. 노진혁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중요한 시기가 다가왔어요.
뭐 역시 자, 안타입니다.
변화구를 때렸습니다. 다시 센터 쪽에 안타.
좀 살아난 건데요. 예, 그것만 자, 저, 좋아요.
투 앤 원 몸쪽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 깊숙한 코스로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이 루 주자 노진혁 삼 루 통과 홈까지. 일 루 주자 김태군 선수는 삼 루에 멈췄습니다. 김종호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 선취 득점에 성공한 엔씨 다이노스. 아, 떨어지는 변화구 헛스윙 삼진으로 모창민 선수를 처리합니다.
유리하게 카운터를 끌고 가고 있어요.
끌어당겼습니다. 삼 유간 시원하게 열었습니다. 좌측의 안타. 삼 번 타자 김현수. 초구 바깥쪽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세이프입니다.
승부를 아, 한다고 봅니다. 아, 잘 참았네요.
바깥쪽 나가다 멈췄습니다. 볼넷.
삼 구 밀어 때렸습니다.
자, 커요.
오른쪽. 그러나 멀리 뻗지 못합니다. 우익수 뜬공 처리. 이 루 주자 민병헌 태그업했습니다. 삼 루까지 높게 떴습니다. 이번엔 왼쪽 좌익수 권희동 전진하면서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잔루는 삼 루와 일 루. 올 시즌 사 승 육 패, 평균 자책점은 오 점 공오.
아, 좀 약간 뜨끔했어요, 제가 지금.
타구를 외야로 띄웠습니다.
자, 어, 커요.
좌중간 큼지막한 타구. 담장 상단을 때리고 내려왔습니다. 오재현이 아쉬움을 머금고 이 루에 안착합니다.
안타가 오늘 두 개 있다 보니까 좀 감독이 믿는 것 같네요. 자!
밀어친 타구 오른쪽으로. 오재현은 이제서야 출발합니다. 삼 루까지. 어, 대주자 허경민 선수를 일 루에 내보냅니다. 바깥쪽 볼넷.
자, 잘 참았네요.
몸쪽 끌어당겼습니다. 몸 맞고 굴절. 삼 루 주자 홈으로 동점 주자가 들어왔습니다.
아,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최금강은 이 패 사 홀드 스물세 경기에 나와서 사 점 칠삼의 평균 자책점.
자신 있는 투구를 해야 돼요.
최금강의 오 구 빠져나갔습니다.
볼이네요.
밀어내기 볼넷.
이렇게 되면은 어, 지금 역전을 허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 루 주자 허경민이 천천히 홈플레이트를 밟으면서 한 점을 추가하는 두산 베어스. 이제 스코어 이 대 일 한 점 차로 앞서갑니다. 노성우 선수까지 나왔습니다. 팔 점 사사의 평균 자책점, 승리 없이 사 패. 원앤투. 바깥쪽 바라보며 삼진.
아, 좋네요.
김현수를 더그아웃으로 돌려보냅니다. 몸쪽 걷어올린 타구. 타구가 저공비행합니다. 잡았습니다.
아, nice, nice catch네요.
슈퍼배팅. 이번엔 권희동이 놓치지 않습니다. 낮은 공을 때렸습니다.
아, 안타네요.
우중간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선두타자 김재호의 안타. 고창성이 내려갔고 손정욱 선수로 교체가 됐군요. 번트 삼 루 쪽으로 갖다 댑니다. 삼 루수 잡자마자 일 루 겨냥. 이종욱을 잡았습니다. 거침없이 휘둘렀습니다.
커요, 커요, 커요.
왼쪽에 높게 뜨는 타구. 그러나 타구가 느려집니다. 이 루 주자는 태그업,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투 앤 투. 빠른 공 헛스윙 삼진. 현재까지 삼 세이브 이 홀드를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이오.
타성 타구를 잡아내면은요, 그 선수가 밉습니다.
예. 투수는 홍상삼으로 바뀌었고 조영훈의 타구 내야 뜬공으로 처리됐습니다. 제가 괜한 질문들을 또 봅니다.
마세요. 예.
헛스윙 돌아갔습니다. 삼진.
또 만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떨어지는 볼 헛스윙 삼진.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이 대 일. 오늘 경기에서도 한 점차 승부를 만들어내면서 두산 베어스가 이제 육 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